어머, 어머, 눈 밑에 뭐야.
내 것도 같이 찍어줘. 내 것도.
다이어트.
강아지 간식.
강아지 간식이라니!
거의 강아지 간식이라고.
맛있는 강아지 간식.
이거 브레드 앞에서 먹으면은 다 뺏길 듯.
와봐라.
플라스틱 먹어버릴 것 같아.
아, 짜증나. 이거 찍고 있는데 은진이 볼자국 보여, 자꾸.
야, 오른발로 브레이크 존나 밟았네.
어, 날씨 너무해.
진짜 개 길긴 길었나 보다, 야. 다른 세상 왔다, 야. 여기, 여기 제주도야?
갑자기 자세 경직됨.
손이 안 보여. 잘 가고 있어.
앞차만 따라가면 되지.
맞아. 옆에만 안 바꾸면 돼. 앞차가.
속초한국제크루즈 터미널 방면 우회전입니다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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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강아지.
뽕 크기가 어마어마하네.
풀어볼까?
부러워.
어때?
근데 생각보다 어마어마하지 않아.
어, 생각보다 뽕이 많이 안 들어갔네?
이렇게 실사랑 똑같이. 석고봐야지 개 좋아하네. <laughs> 개 많아. 번호판도 석고인데?
나 건강해 보이지 않냐? 색깔 봐.
김이 무럭무럭 난다. 단백질, 단백질.
단백질.
야, 이거, 이거 좀 아무나 맞아.
아, 그 간장 얘 거구나. 인증, 인증.
그게 뭐야? 우엉?
우엉?
소고기?
오징어?
맛있어?
조금 매운걸?
야, 이거 원래 밥을 말아 먹으라고 밥이 나오는 거지?
응. 우와, 우와, 바다랑.
아, 흐리다.
다시, 다시. 우와, 바다다.
우와.
<laughs>
멋있다. 되게 베이지 베이지하다. 여기 이거 아니야?
우와, 카페 예쁘다.
무조건 이 층인 거 알지, 얘들아?
카페 예쁘다. 뭐 먹을 거야? 음,
크림 라떼 맛있을 것 같아.
나 오엔씨 크림 라떼 먹어볼래.
나도.
아이스.
어딨어? 치즈? 야, 너 이거 먹어야지.
나?
어.
<laughs> 흑임자?
아니야, 오늘은 오엔씨. 달콤한 치즈크림이 땡겨.
몰디브 에이드 먹으면 입 괜찮으려나? 라임과 레몬?
괜찮을 것 같은데, 저건?
맛있을 것 같아.
아, 뭔가 아까 커피 먹어서 딴 거 먹고 싶은 이거 먹을래. 몰디브 에이드.
모이, 몰디브 에이드? 너는 아이스 아메리카노?
아니, 나 이거 먹을래.
뭐?
페퍼민트 먹을래.
페퍼민트? 아이스?
아이스.
너 뭐라고? 너 이거 먹을 거지?
크림 라떼?
저희 주문할게요.
이게 티가 안 나는데. 야, 나 야, 여기 화장실 아니야?
화장실 안에 있었는데?
우리 애기들!
Come on, baby.
<laughs>
됐어.
V 없으면 못 버티는 병.
같이 있었거든.
쇼핑할 때, 쇼핑할 때.
근데
지인아.
이거 좀 힙하다.
이냐, 지금 저기 좀 찍어. 고래요, 상어요, 이거 몰라?
고래상어는 알아.
안 그래?
고래 사람이라 하지 않았어?
야.
귀도 안 좋아.
비가 추적추적. 어, 비 진짜 많이 온다.
주룩주룩. 왜요?
하나 할까?
아, 너 못 먹지? 이거 한번 먹어봐봐. 나 먹기 싫어.
뭐야?
카드 돼? 아. 사장님 이거 얼마예요?
얼마?
이거 혹시 카드 되나요? 아, 이거 맞나? 뭐 하고 놀아? 뭐해? 놀 거 없지?
그냥 집에서 놀아.
놀 거 없어. 오빠 집?
근데 집에서 티- 뭐냐 넷플릭스 보고 있으면 시간 순삭이.
그냥 티비 보는 거잖아.
응.
아니, 지금 이럴 때는 받아갖고 들어가지 그냥 들여보내지 마.
아, 힘들어.
숙소 도착.
너무 힘든 거 아니야? 일단 회를 넣어놓을까?
저 침대 한 명 한 명 자고 두 명 여기서 자야 되겠다.
어.
아, 이거 아닌데? 그렇게 좀 해.
체크.
어, 비닐봉투 준비, 비닐봉투 준비.
체크. 체크.
아, 어.
체크.
이거 간장을 어디다 따를 데가 없나?
한, 얘, 얘.
있어. 뭐가?
어, 근데 쌈채소 하나, 쌈채소를 하나도 안 줬네?
아! 아바이 순대, 오징어회,
어, 그러게? 어, 상추가 없네?
네.
오징어에 모든 힘을 쏟았나 봐.
아, 그리고 여기 소주잔이 없어.
맞아.
네.
다이어터의 식단.
맛있겠지?
나 한 번 더 찍어도 돼?
스테버.
아, 이거 재미없는 거잖아.
올인.
우리.
스테버 왜 나온다면서 안 나옴?
스테버 비슷한 거 이번에 나오던데? 스테버는 아니지만.
네 얼굴 지금 찍어줘?
응.
개빨개. 너 네 얼굴 봤어?
<laughs> 야, 표정 뭐냐? <laughs> 표정 나 옹 하고 있네. 얘기했다. 나는 오 분 뒤에 꼭 온다고. 늦어도 십 분이다.
오늘 <laughs> 자면서 꼭 올 거야?
폴지. 오 분 뒤에 꼭 온다 나는. 빨리 자, 미냐 너도. 힘들어.
코골이 예고.
빨리 자라 얘들아.
네, 엄마.
But you don't know what I've been through. And all because I was afraid. I am so ashamed of the fuss I made. What do you do when things go wrong?
얘들아, 구름이야.
우와, 오늘 좀 팔았네.
먹구름 아니야. 그니까.
이 정도면 뭐.
우와.
고성 아니었어? 아닌가? 봄 브레드. 야, 눈 돌아가는데? 어. 은진이 뭐 살 건데? 와, 뭐야, 우와. 쉼표, 보리보리. 퀘스천, 어디가 매력이냐고. 어, 머리, 어깨, 무릎, 발, 무릎, 발. 우와우.
인셉션이야, 여기.
너무너무 징그러워.
아, 어, 아니.
올라간다, 올라간다. 우와.
은진이 한 마리. 조용히 하시길. 너 거야.
우와, 우와, 우와.
은진이 한 마리.
이거 대박이다. 우와.
어디냐?
아, 이게 메로네. 하얀 게.
한 번 더 해줘.
메로가 있어? 아, 그렇네.
손 한 번 더 해줘.
어, 하얀 게 메로네. 보니까 알겠네.
어때? 맛있어?
먹었네.
아쉬워?
진짜?
어제 너 에이드 먹지 않았어?
그건 탄산이 아니야. 내가 말한 탄산은 콜라. 그렇게 따지면 인스턴트
난
아, 바나나 좋은데 몸에. 바다 냄새.
바다다. 바다 좀 찍어주겠어요?
So hot girl.
So hot.
야, 벗을 거면 다 벗어. 그게 뭐야?
So hot. 예쁘게 들어줘.
예쁘게.
이거 하나 할까? 누텔라 이거? 아, 근데 좀 색깔 좀 별로긴 하다. 어. 그래도 하자. 맛있을 것 같아.
짠, 짠. 가자, 가자.
혹시 몇 분이세요?
네 명이요.
네 분 다 명부 따로따로 먼저 작성해주세요.
썸머라떼는 뭐예요?
바닐라빈 연유라떼라서 달콤한 라떼예요.
어, 나 바닐라. 우와, view 너무 이쁘다.
사진 좀 찍어.
사진 좀 찍어줘.
찍어달라고?
찍어. 애매해. 있잖아,
괜찮아.
아, 썰다 말았어.
동영상이야?
어. 올라갔어. 선생님, 여기 도로예요. 거기 인도 아니고 도로예요.
뭔가 진짜 바다 같아.
안 건너갔다는 것 같아.
어때? 생수해도 돼?
어, 생쇼해. 맘껏 해. 못 건너감. 건너갈 수 없음. 어, 뼈가 너무 많이 보여. <laughs> 어, 뼈가 너무 많이 보여. 한적해. 와. 한적해, 한적해.
오, 햇빛 뭐야?
어,
So hot, so hot. 오에오. 얘들아, 다들 손 안녕 해줄래? <laughs> 속초 안녕.
너 아니면 안 된다고 외치고 싶어.
와, 구름 귀여워.
그저 내 곁에만 있어줘. 너.
어, 여긴 아닌데? 여긴가?
어, 어머, 무서워요.
아니.
어, 깜빡이, 깜빡이, 깜빡이.